어차피 한 시간 찍어도 몇 시간
안녕하세요. 신우티비의 양신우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어를 해볼게요. 잠깐만요. 저 컴퓨터 화면이요. 네, 바꾸고
아이고, 아이고, 저는 만화스토리 투입니다. 지금 지금 친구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빨리 나아라. 여러분이 구독의 힘을 누르면 친구는 빨리 낫습니다.
아이씨,
도와주겠습니까?
아이씨, 아, 아파요. <coughs> 아파요.
지금 당장 구독을 눌러서 친구를 도와주세요. 딴, 딴, 딴.
와! <coughs> 유차님, 루돌프 사슴코 어디다 써요?
네? 에?
열쇠. 루돌프 사슴 열쇠.
그거 여기 눈사람 들어가가지고 여기다 쓰면 돼요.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coughs> 네! 이 사람에겐 별똥별이 있네요. 거래 걸기.
아, 살려줘!
영웅이네요. 오! 와! <coughs> 과연 오늘의 사연자는 누가? <coughs>
아이고, 친구가 너무 아픕니다. 구독에 좋아요의 힘을 눌러서 친구를 도와주세요.
어, 과연 오늘의 살인자는 누굴까요? 음, 누구야?
평화로운 집, 당근을 먹고 있다.
아! 살려주세요!
왜요? 바로 살인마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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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어! 어?
어?
이걸 빠져나오네. 빨리 가서 숨어, 어?
어? 어?
이게?
유찬아, 거래해줘!
응? 그래? 잠깐만, 잠깐만. 선물은 참을 수가 없어서 미안해.
당근이다. 거래해줘. 어딨어? 거래해줘. 거래해줘. 야, 어딨어? 게임 시작했어. 어딨어?
뒷마당.
아니, 나 뒷마당이 어딘지 몰라.
나 여기 공연장, 공연장.
어, 공연장?
어? 보안관 걸렸는데?
나 살인자야.
어? 진짜로?
뻥이야. 너 어디 갔어? 무서워.
나 여기.
따라와. 여기.
살인마 누군지 알려줘.
쟤.
누?
혹시 님 살인자예요?
아니요.
그럼 님이 살인자예요? 아니라고. 유찬 어딨냐?
불스.
벌써
여기, 여기, 여기.
거기 다 저기 여기 있다.
뭐예요? 아직 살인마가 없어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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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러면 내가 의심받잖아. 아니! 아니! 룰렛 돌려봐.
뭔 놀래.
여기, 이 빨간 집 옆에.
그거 이미 돌렸어.
돌렸어?
유찬 거래해주라니까요. 어디 가요? 일로와.
뭐,
나 거래 안 걸어줘! 오케이, 됐다.
뭐,
이거.
음, 아, 음... 이거 전재산?
음.
난 이게 전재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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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데 왜 이렇게 오. 아, 난로에 발 찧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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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가게 다 들어가겠네. 여러분 웃기시다면 구독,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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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물음표?
친구한테 선물을 줬습니다.
물음표?
잘 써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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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유찬이에게 현실사대기를 날렸습니다. <coughs> 살려주세요. 아싸!
아이고. 친구가 감기에 또 걸렸네요.
올라.
친구를 살리려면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너 자꾸 왜 홍보하냐?
이렇게 해야 구독자 수 올라가.
티비 켜져 있어.
아이고.
철컹철컹. 오늘의 살인자는 누굴까요?
그러니까.
유찬이었습니다.
아니, 뭔 소리.
<laughs> 유찬.
아니, 저 당근소다 한번 휘둘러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실험실.
아, 제발 살인마 올렸으면 좋겠다. 나 당근소다 한번 휘둘러보고 싶어.
살인자 걸렸으면 좋겠다. 안돼, 시민!
에헤이. 망했네, 이거.
유찬이 살인자래요.
아니, 뭔 소... 음, 일단 숨어야겠다.
<laughs> 유찬이 시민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디에 숨었는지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적어주세요.
하지마! 이게 이게?
아니, 아니, 이 파켓 수상해! 아, 파켓 수상해서 딴 데에 숨어 있겠습니다. 파켓 넘나 수상해.
밖에 시민인데?
어!
밖에 시민인데?
네?
유찬아, 너 어딨니?
뭐야.
어!
아니!
그 사람 살인자인데.
아니, 그러면 말을 해줘야지.
최보다 최보. 최아이 보안관 줄여서 최보.
<laughs>
야! <coughs> 저! <coughs> 저 사람 잡아!
아이고, 최보가 죽었습니다. <laughs> 인생 빡빡이 죽이는.
심심해.
<clears throat>
우와, 영웅순이!
오, 뉴비, 뉴비, 뉴비 머리가 죽였네요.
왕머리가 죽였네요.
원래 같았다면 뉴비, 뉴비 큰 대가리라고 말하고 싶었던 강유천.
원래 같았으면 큰 대가리 삐끼라고 말하고 싶었던 양신우.
좋았어.
좋았어. 죽어.
뭐, 뭐지? 뭐지? 뭐, 뭐,
가랭이 줄 사이에 빨래 죽였어.
말도 안 된다고. 어, 어, 어.
빨래줄, 어? 잠깐만. 아, 제발 진짜 한 번만 살인자 걸려봐라.
제발 저도 살인마. 어?
살인마?
제가 걸렸습니다.
와, 유찬이가 살인자래요. <laughs>
아니, 여러분들 제가 이길 것 같다면.
와, 저 사람 살인자! 저 사람 살인자!
아니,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저놈 죽여! 야, 저놈 죽여! 야, 저놈 죽여! 살려주세요!
아, 이거 너였어?
아! 아, 씨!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신호를 기억을. 어? 어? 뛰었는데요? 에헤이. 근데 살이, 근데 보안관은 하나도 못 맞추는 중. 오. 또 유튜버, 씨. 어.
내가 살인자 걸리기만 해봐.
죽여버릴 거야?
에이씨.
가와이? 뭐지? 무지야? 시민? 아닐 것 같은 왠지 불길한 기운이. 응? 그거 칼 아니? 응? 어! 호살이야 호살! 호신호살인가?
최살, 최살, 최살.
아, 최살이었어? 제 이름이 호시노아이여가지고 최야인가?
응.
호시노아이가 아니라?
원래 이름 호시노아이.
근데 그, 그 이름만 최야이?
응.
뭐요?
I am 거꾸로 빙뽕. 어?
어?
와, 양보다 양보. 양이 보안관 줄여서 양보.
아니 왜 이렇게 이름이 잘못되는. 근데 내가 이름을 만들어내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애초에 이거 이 스킨을 끼고 온 사람들은 뭘까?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봤습니까? 친구들이 <coughs> 내가 늦게 간 게 아니라 친구들이 빨리 간 거라면?
음. 제발 보안관. 시민이네. 에이.
유찬아 뭐니?
시민. 설마. 너, 너 설마. 바퀴.
나 살인마.
응? 진짜?
자, 살인마. 합쳐서 자살인마.
아, 자살임마. <laughs> 자살할 거야, 임마.
맞아, 자살했어. 재설정.
음.
개미 때린 놈은 누구라고 부를까요?
개땡놈. 개떼놈.
개미 친 놈.
예, 미친. 아니.
개가 아홉 개 있으면 뭘까요?
몰라.
구독.
오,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다면은 구독을, 못 만들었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뭐야 이 사람 내 앞에서 춤추는데? 그러면 그러면 나도 댄스 배틀이다!
지금 친구가 앞에서 제로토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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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집중해야 돼요. 저 지금 충분 시간이 없어.
아이씨.
아니, 아니, 왜, 왜.
나 진짜 한 번만 살인자 해보고 싶다.
리얼 찐살인마 되면은?
되겠냐? 어, 됐다.
진짜로? 어, 진짜네? 어? 자살인마.
내 설정했는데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키미노 고레마 도이 보이 도이 도이 도이.
뭐야, 이대로 보안관이 나온다고?
음. 왕관이다. 그러면 무조건 제일 먼저 죽어. 나 여기서 춤추고 있는데 뉴비 아무 반응도 없어.
다 죽여! 야, 죽여!
난, 난,
그냥 걸리는 사람 나랑 같이 죽는 거야. 그냥 같이 가는 거야, 나랑 걸리는 사람. 아, 몰라. 아무나 맞아, 그냥. 아싸, 죽었다. 시민 죽여갖고. 야, 이거 뭐냐? <laughs>
아니.
나는 보안관이었다. 끝.